힐스테이트 청량리역 오피스텔 이번 주말 사전점검을 앞두고 있습니다. 3월 말부터 입주를 시작하게 되는 954실 초대형 오피스텔입니다. 청량리역 도보 2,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약간 아령 모양으로 생긴 건물인데요. 앞과 뒤가 동일한 모양입니다. 동일한 구조인데요. 원룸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1.5룸도 많이 있습니다. 사전점검 때 수분양자분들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건물 외벽 청소도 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청량리역까지 도보로 2, 3분 거리입니다. 청량리역의 지하철, 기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버스 노선들을 이용해서 어디든 가기 편한 오피스텔.